자, 안녕하신가, 레벤톤입니다. World를 열어봤는데, 어? 뭐냐? What is your religion? 제 종교가 뭐냐고 물어보네요. 한번 무교라고 해보겠습니다. ATH, ATHEIST. 이게 맞나? <laughs> 그러면은 이렇게 네더로 저를 던져버립니다. 네, 한번 이제는 힌두를 보겠습니다. 힌두 하면은 이 소고기를 못 먹습니다. 자, effect, give epi. 자, 하면은 이렇게 보다시피 못 먹습니다. <laughs> 이렇게. <laughs> 그리고 Muslim을 하면은 give epi pork, cooked pork chop 하면은, 자, pork chop도 못 먹습니다. 돼지고기를 못 먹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. 아, 근데 소고기 먹어집니다. 네. 네, 이렇게 오늘도 또 개떡 같은 영상 마치겠습니다. 이상 레온토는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